아, 자, 이제 기술론입니다. 아, 실천 기술론. 자, 뭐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보죠. 아, 자, 사회복지사가 가져야 할 지식의 내용으로 맞는 거 모두 고르자 했는데 한번 보세요. 인간행동하고 발달, 인간관계 상호작용, 사회복지 정책, 그 다음에 서비스, 또 사회복지사 자신에 대한 지식. 자, 뺄만한 게 있다 없다? 없어요. 전부 다 해당이 됩니다. 가볍게 정답 확인하시고요. 자, 그 다음 가보죠. 아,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, 자, 이거 뭐 실천 기술로는 대부분 다 모델에서 나오죠. 여러분들 공부를 뭐 다 해보셨으니까. 음, 그죠? 자, 해당하는 게 뭐냐. 자, 우선 우리가 공부하면서 익숙한 거 많이 나와요. 구조화된 개입이 있고, 개입 책무성을 강조하고, 책임성, 자기결정 강조한다. 그 다음에 환경이 있다. 이거 특징 그대로 써놨네. 그쵸? 여러분 이거 딱 떠올라야 되는데. 여러분 모델이고 이론이라 그래서 복잡하게 공부하지 말자 그랬죠? 그 모델 이론에서 특유하게 쓰는 용어 중심만 정리를 해도 거의 다 커버되거든요. 이건 뭐예요? 볼 것도 없이 과제 중심이잖아요. 심리사회, 위기개입, 해결 중심, 인지행동, 과제 중심. 사실 이 모델명만 봐도 벌써 어우, 나 정리한 게 너무 많아. 머리가 막 어, 터질라고 그래야 되는데, 그래서 공부한 게 너무 많다면 자, 정답 확인하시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가보죠. 음, 자, 해결 중심 모델의 개인 목표 설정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, 옳지 않은 것은 음, 한번 갑니다. 아, 클라이언트에게 중요한 것을 목표로 한다. 여러분 해결 중심 모델이 보면 이제 그 질문법을 주로 많이 쓰죠. 그리고 이 작은 거에서 주변에서의 해결책을 주, 주로 찾게 돼요. 그리고 기존에 해결했었던, 해결에 쓰였던 방법이 예, 작동을 하지 않는다. 그러면 새로운 걸 또 찾아 나가는 기법을 자꾸 찾게 되죠. 그러니까 클라이언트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? 맞고. 자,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작은 것을 목표로 한다. 그죠? 자, 목표를 종료보다는 하나의 시작인 거예요. 아, 또 다른 어떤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어, 시작으로 간주한다. 있는 것보다 없는 것에, 이거 틀렸어요. 이 바뀌어야 돼. 없는 것보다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자원이 뭐고 이걸 활용해서 어떻게 어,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? 요게 관심을 두는 거죠. 음, 사 번이 옳지 않고요. 자, 목표의 수행은 그 자체가 사실 쉬운 일은 아니다. 그죠? 음, 힘든 일이라고 인식을 하는 게 중요하다. 자, 요 정도 자꾸 봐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가보죠.
자, 위기개입 모델의 자, 여기 중간 단계 활동으로 틀린 겁니다. 옳지 않은 거예요. 일 번 위기 상황에 대한 초기 사정을 실시한다? 중간 단계인데 여기 초기 사정을 한다고요? 이거 일단 틀렸죠. 자, 일단 나머지 지문 보기 전에요. 여러분 위기 개입 모델에서 반드시 빼지 않고 딱 머리에 지나가야 될 게 뭐가 있죠? 위기 개입 모델의 목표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. 다른 모델보다 왜 다르거든요. 특이하거든요. 위기 개입 모델은 클라이언트의 문제 해결 또는 뭐 클라이언트의 성장 발전 여기에 목표를 두면 안 되더라죠. 여러분 위기는 누구에게 나올 수 있죠? 그렇죠? 뭐 특, 특별한 사람한테만, 약한 사람한테만 오는 게 아니죠. 모든 사람에게 올 수 있고 기억하셔야 돼. 다음 또 하나는 위기는 그 지속시간이 장기다, 단기다, 짧다. 따라서 그 어떤 모델보다 신속한 개입을 중시합니다. 중시하되 목표가 뭐냐 그러면 문제 해결이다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위기 발생 이전 수준으로 빠르게 회복시키는 거예요. 그거 꼭 좀 기억을 하십시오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 지문들은 맞는 거죠. 클라이언트의 일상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자원과 지지체계를 빨리 찾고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과제들에 대해서 얼른 작업이 들어가야 되고, 자, 위기 사건 이후에 상황과 관련된 자료를 보충한다. 이게 왜 그러죠? 지금 중간 단계 활동이에요. 중간. 현재 위기와 관련된 과거 경험을 한번 탐색해 본다. 이건 좀 구체적인 사항들이니까 참고하시되 일 번은 명백히 중간 단계가 아니더라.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위기개입 모델 한번 기억해 두실 거 한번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.